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이판은 한국인들로 발 디딜 틈이 없던 여행지였습니다. 신혼여행지로, 가족 휴양지로, 심지어 친구들끼리의 짧은 휴가 코스로도 압도적인 인기를 끌던 곳이었죠. 그런데 제가 최근에 다녀온 사이판은 믿기 힘들 정도로 달라져 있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한국말이 들리질 않더라고요. 예전엔 입국 심사 줄만 서도 옆 사람이 한국인이었는데 이번엔 일본인이나 현지인, 중국인들만 보였습니다. 해변도 마찬가지예요. 마나가 섬 같은 대표 관광지도 예전 같으면 구명조끼 입고 사진 찍는 한국인 단체 관광객으로 북적였는데 지금은 한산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여기가 정말 그 사이판 맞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죠. 제가 직접 경험한 이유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우선 가장 크게 느낀 건 가격 문제였습니다. 사이판은 미국령이라 물가가 원래 높은 편이긴 하지만 지금은 체감이 훨씬 심해졌습니다. 조그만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셔도 서울 강남보다 비싼 가격이 나오고 식당에서 간단히 한 끼를 먹어도 2에서 3만 원은 기본이더라고요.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여행지들은 대부분 가성비라는 매력이 있는데 사이판은 그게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휴양지니까 원래 그렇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비슷한 값이면 차라리 괌이나 다낭 혹은 제주도 쪽을 선택하는 게 훨씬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서비스였어요. 제가 묵은 숙소에서 직원들이 불친절하다는 건 아니었지만 뭔가 전반적으로 손님을 대충대충 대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많을 때는 한국어 안내라든지 한국인 맞춤 서비스가 준비돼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거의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일본어나 중국어 안내는 남아있더라고요. 제가 시장이나 야시장을 돌아다닐 때도 상인들이 자꾸 말을 걸고 강하게 호객을 하는 게 불편했습니다. 사실 여행지에서 어느 정도 호객은 이해할 수 있는데 사이판에서는 그 강도가 꽤 세게 느껴졌습니다. 이 정도면 괜히 기분 상해서 다시 오기 싫겠다 싶은 순간들이 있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이판이 예전만큼 매력적이지 않다는 걸 몸소 느꼈습니다. 물론 바다는 여전히 예쁘고 하늘은 눈부시게 파랗습니다. 하지만 다른 동남아 지역이나 남태평양 휴양지들도 이미 개발이 잘 되어 있고 훨씬 다양한 즐길 거리를 제공합니다. 반면 사이판은 몇몇 해변과 섬 투어를 제외하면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에요. 하루 이틀은 멋진 풍경에 감탄하지만 그 이상 머물면 지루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한국인들은 여행에서 볼거리와 놀거리가 꾸준히 이어져야 만족하는 경향이 있는데 사이판은 그 부분에서 뒤처진 것 같더라고요. 제가 느낀 또 다른 이유는 접근성입니다. 예전에는 사이판 직항 노선도 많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괜찮았는데 지금은 항공편이 확 줄어버렸습니다. 직항이 있다고 해도 시간대가 애매하거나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서 차라리 일본이나 베트남, 태국을 선택하는 게 낫다고들 하죠. 실제로 제 지인들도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이판 가느니 차라리 다낭 간다. 볼 것도 많고 먹는 것도 싸다라는 식으로요. 또 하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한국인 관광객들이 예전에 사이판을 선택했던 이유 중 하나가 안전한 휴양지라는 이미지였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뉴스나 후기에서 치안 문제라든지 어두운 밤거리에 대한 불편한 경험담이 조금씩 들려오고 있습니다. 저도 직접 나이트 마켓을 걸어봤는데 솔직히 그렇게 즐겁지는 않았습니다. 상인들이 너무 집요하게 붙잡고 뭔가 활기차다기보다는 어수선하다는 인상이 강했습니다. 이 부분도 한국인들이 점점 발길을 끊게 된 이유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사이판은 예쁘지만 그 예쁨만으로는 더 이상 한국인들의 선택을 끌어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여행 트렌드가 변했잖아요. 요즘 한국인들은 단순히 쉬는 것보다 다양한 체험, 먹거리, 액티비티를 찾습니다. 그런데 사이판은 여전히 옛날 방식에 머물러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인 관광객들이 점점 빠져나가고 대신 다른 나라 관광객들에게 의존하는 구조가 된 거죠. 제가 사이판을 다녀오며 가장 아쉬웠던 건 이 섬이 가진 아름다움은 여전한데 한국인 관광객에게는 더 이상 특별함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가격도 비싸고 서비스도 줄었고 할 수 있는 것도 한정적이고 대체 여행지가 많아졌으니 당연히 외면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상태로는 제 주변에 누군가 사이판을 가겠다고 하면 솔직히 말릴 것 같아요.